여성센터의 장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지.
저의 민망한 자세나 옷에 신경 쓰지 않는 점이 굉장히 좋습니다.
트레이너쌤과 수업 받으면서 좋았던 점이 있으실까요?
우선 저의 체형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하게 알려주시고, 장점은 키우고 단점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운동 후 달라진 점이 있으실까요?
운동하는데 자신감이 생겼고 이제 어느 헬스장에 가도 저기구는 이렇게 쓰는 거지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
PT를 고민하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물론 저도 시작하기 전에 비용적인 부분이 굉장히 걱정되긴 했는데 저에 대한 투자고 저의 미래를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습니다.